연산구동 사전투표소 가는 길. 랄랄랄랄라. 과연 쓰줍남의 선택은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. 오늘은요, 다가오는 사일오 총선에 맞춰서 사전투표소 근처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말 끝난과 동시에 바로 여기 쓰레기 하나 있어요. 뭐야 이거? 오, 피자 피자 피자. 예, 피자를 드셨어요. 예? 영수증 아니에요 이거? 무단 쓰레기 불법 투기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거 벌금형이에요. 자, 여러분, 이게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. 박스류는 박스대로 분리하시고, 여기 종이팩이라든지 팩들은 이렇게 다 분리하시고, 아주 좋은 모습 칭찬합니다. 어, 지금 바로 이 동사무소 바로 밑인데 보십시오. 와, 어, 뭐 쓰레기 막 너무 많이 버리셨네. 요것도 수거. 사전투표소 바로 앞인데 이런 쓰레기들이 지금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. 예. 얼마나 짜그리 밟았으면 이렇게 됐겠어요. 예? 레스비. 그 다음에 카프리썬. 아, 페트병 나왔어요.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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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뚜껑 닫아 뚜껑 닫아 뚜껑 닫아. 그대로 챙겨 챙겨 챙겨. 오! 신상 아이템 꽃걸이에요. 이거 참 유용한 건데 씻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아깝네. 담배까지. 아, 예, 이름 뭐야 이거? 아이고, 컵홀더. 뭐 이거 꾸준히 나오는 거죠? 이런 비닐 이 장갑을 이렇게 버리셨네. 여기 하나 받아 버리셨네. 예. 못 살겠다 마. 이리 버리면 웃잖아. 아이고, 일회용 비닐도 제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투표하셔야죠.
오늘 투표하는 오늘 투표해요.
사전투표, 사전투표 미리 가가 하는 거.
어디?
저 어, 동행사무소 가가지고 하시면 돼요.
저 동해.
혹시 몇 번 찍을 거예요? 네. <laughs> 그 비밀로 해야 되는 거야 이거? <laughs> 어, 오케이 오케이. 어머니 그 비밀로 비밀로 투표해야 돼. 비밀로. 어, 그치. 나한테 얘기해주면 안 돼. 또, 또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이렇게. 예. 어, 요즘 같은 문화에서는 어, 가장 나쁜 사례다. 왜냐? 굳이 이 종이 컵홀더를 쓸 필요가 있나요? 안 그래도 버리고, 그리고 이 빨대, 굳이 이 빨대를 쓸 필요가 있나요? 그 뚜껑에 그냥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? 병은 병대로 버리셔야 됩니다, 여러분. 이런 것도 하, 큰일, 이걸 함부로 버리면 안 되는데. 안녕하세요, 아버지. 야, 이거 뭐 쓰레기를 이렇게 뭐 한국 버려놨네 이렇게. 제가 이거 다 주워가겠습니다, 아버지.
아, 예, 아이고, 고마워요.
예. 쓰레기 아주 옹기종기 잘 모여있습니다. 여러 가지 쓰레기가 있네. 와, 이거 김치컵인데 컵라면. 예, 이런 스티로폼. 자, 사리곰탕. 아, 사리곰탕 맛있죠. 그나저나 이제 저도 쓰레기를 다 주웠습니다. 예, 오우, 야, 금방 다 주워버렸네. 예, 이거 주워도 주워도 제가 봤을 때 답이 안 나온다. 여기 동사무소 밑에 보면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거기에 이렇게 쓰레기를 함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쓰줍남 오늘 사전투표소 쓰레기를 한번 딱 주웠습니다. 미션 성공!
여러분, 제가 이렇게 해서 사전투표소 근처 쓰레기를 한번 다 주워봤는데요. 그 제가 원래 이 부산의 관광명소 혹은 핫스팟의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는데 그때는 쓰레기가 좀 적은 편이었어요. 동네는 아무래도 그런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까 수시로 청소하는 게 좀 잦은가 봐요. 그래서 동네에 보니까 쓰레기가 굉장히 많았고요. 우리가 평소 생활할 때 쓰레기 줄이는 습관을 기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울러 저는 이제 사전투표를 하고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 여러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신분증, 마스크는 꼭 필히 착용하셔야 돼요. 자, 그럼 저는 투표하러 갑니다. 네, 안녕. 아름다운 선거, 행복한 대한민국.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. 투표하고 갈게요. 짜잔, 여러분 투표를 마무리했습니다. 아참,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.